안녕하세요. 오늘은 반사필름을 피복하는 날입니다.
근데 오늘 반사필름을 피복하는데 안 보던 도구들이 있네요.
네, 이게 원래 처음 시도하는 도구들입니다.
요상하게 생겼네.
전에는 반사필름 피복하면은 이 반사필름 피복 수레만 있으면 되거든요. 수레로 여기 밑에 피복을 하고 그 다음에 벽돌을 놓으면 됐어요. 그런데 그게 너무 힘들어요. 이게 굽혀서 벽돌을 놓고 반사필름 피복하는 게. 그래서 이 새로운 방법을 원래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작년에 제 지인이 이 방법을 사용했어요. 상당히 괜찮다고 그랬습니다. 원래 전체는 이걸로 하지 않고 일부만 시범으로 설치해보고 좋으면은 이걸로 계속 하려고 합니다. 오늘 이 도구를 이용해서 반사필름을 피복해 보겠습니다.
예.
이게 플라스틱으로 된 고정판이에요. 이 고정판을 골 양쪽에다가 고정시키는 거거든요. 요걸 고정시키고 쇠막대를 박으면 고정이 돼요. 지금 여기 반사필름을 펴놨죠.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반사필름 위에 놓고 이렇게 감습니다. 이렇게 몇 번 돌려주면 팽팽하게 됩니다. 여기 구멍이 있어요. 그럼 이 구멍에다가 이 쇠를 박고 이 망치로 때려주면은 들어가죠. 아, 이렇게 해서 단단하게 고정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걸 양쪽에다가 고정을 하면 돼요. 단단하네요, 생각보다. 이렇게 하면 이게 단단하게 되죠. 이렇게 고정을 했습니다. 이걸 끌고 가면 돼요. 이제 반사필름 피복기에 반사필름을 이렇게 장착해서 가는 건 똑같아요. 하면 됩니다. 끝까지 왔어요. 이걸 놓고 자르고요. 이거를 감으면 돼요. 당겨가지고 이렇게 감아주면 됐죠. 이렇게 팽팽하게 해놓고 당겨가지고 요걸 박으면 되죠. 자, 이쪽도 팽팽하게 당기고요.
근데 매번 벽돌 하다가 왜 이 방법을 선택했어요?
벽돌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좀 편한 방법을 지금 계속 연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옆에 벽돌이 있네요.
예, 벽돌은 뭐 필요하면 벽돌을 놔도 됩니다. 이렇게 됐네요. 반사 필름을 시험적으로 피복을 했습니다. 반사 필름이 이게 펄럭펄럭거리죠. 바람이 불면. 그러면 반사가 막 일어나는 거예요. 난반사가. 오히려 가만히 있기보다 이게 더 낫답니다. 이게 반사가 잘 되죠. 골이 되게 길 경우가 있어요. 지금 여기는 골이 안 긴데 골이 길 경우는 반사 필름이 약간 이렇게 모아질 수도 있죠. 이렇게 펴져야 되는데, 그러면 중간에 하나를 더 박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반사필름을 피복할 때는 여기 중간에 벽돌을 놓지 않습니다. 이 양쪽에 고정시키는 거거든요. 그런데 골이 길 경우에는 이게 꼬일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중간에 이걸 하나를 더 놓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하면은 이게 상당히 좀 효율적으로 될 것 같아요.
그럼 벽돌로 고정시킬 때보다 펄럭펄럭거리는 것 때문에 더 착색이 잘 된다는 말씀인가요?
그렇죠? 더 반사가 잘 되죠. 반사 효과가 더 좋답니다. 이렇게 하니까 상당히 편하네요. 지금 바람이 부니까 상당히 펄럭거리죠.
예.
지금 펄럭펄럭거리죠. 야, 이게 새로운 시도입니다. 제가 이거를 설치한 지인한테 물어봤어요. 이렇게 멀리 양쪽에만 고정하면은 펄럭거리면은 꼬이지 않느냐고. 그 생각만큼 꼬이지 않는답니다. 혹시 꼬일 우려가 있으면은 중간에 하나 정도 더 박아 놓으면 됩니다. 상당히 효율적일 것 같아요. 노력도 많이 절감되고 기대가 됩니다.
벽돌 놨다 치웠다 하는 게 힘드는데.
지금 벽돌을 놔야 되고 나중에는 또 벽돌을 또 저 중간으로 다 또 옮겨 놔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상당히 힘듭니다. 반사필름 피복을 기존의 방식으로 했습니다. 벽돌을 중간중간 놓았습니다. 이 골에는 휠러 스페셜이라는 반사필름 고정바를 이용해서 피복을 했습니다. 중간에 벽돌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저 중간에 벽돌을 한 군데 놔놨어요. 골이 길면은 주황으로 반사필름이 뭉쳐지는 현상이 있어요. 그래서 적당한 지점에 이렇게 벽돌로서 고정시켜 주면은 효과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반대쪽에는 재래식 방법으로 벽돌을 놓아서 반사필름을 피복했습니다. 지금 요 대조가 되죠. 여기는 양쪽에 휠러 스페셜을 이용하여 피복을 하였습니다. 오른쪽 골은 중간에 한 군데만 벽돌로 고정을 했고, 여기는 몇 군데 더 놓아 봤습니다. 제가 피복을 해보니까 골이 긴 데는 중간에 이 고정바를 하나를 사용해서 고정시키거나 벽돌로서 놓아두는 게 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이 골을 보겠습니다. 이 골은 지금 반사 필름을 피복했는데 중간에 고정바나 벽돌을 하나도 놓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어제 바람이 강하게 불었는데 어떤 현상이 생겼습니까? 지금 여기 보면은 중간에 반사 필름이 요렇게 모아진 걸 알 수 있습니다. 바람에 의해서. 그래서 골이 좀 긴 경우에는 중간에 벽돌로서 고정시켜 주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확실히 차이가 있죠. 그 반대편에는 중간에 벽돌로서 이렇게 고정시켜 놨습니다. 이쪽 골을 보면은 양쪽에만 반사필름 고정바를 대고 중간에는 벽돌로서 고정을 시키지 않았는데, 이거는 뭐 특별히 중간에 벽돌로서 고정시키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이 골들은 상당히 긴 골입니다. 가장자리에만 고정바를 대기에는 너무 골이 길어요. 이런 골은 양쪽에만 고정시켜 놓으면은 반사 필름들이 중간으로 모이거나 뒤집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중간에 벽돌들을 좀 놔놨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여기에 효과가 있어요. 이 중간 부분에 휠라스페셜을 하나를 여기 더 댔어요. 이렇게 대어 가지고 고정시켜 놓으면은 바람이 불어도 뜨지 않죠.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반사 필름이 중간으로 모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양쪽에 이렇게 벽돌로 눌러 놨어요. 그러면은 이 반사 필름이 이렇게 팽팽하게 펴져 있습니다. 여기도 중간에 고정바를 박아 놨습니다. 저쪽 라인도 고정바를 하나 박아 놨습니다. 제가 실제로 이걸 피복을 해보니까 혼자 피복할 때는 이 휠라스페셜을 이용하는 게 상당히 편했어요. 그리고 좀 쉽고요. 벽돌을 많이 안 놓는 게 상당히 쉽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휠라스페셜을 이용하여 반사 필름을 피복하는 방법이 혁명적인 방법은 아니어도 상당히 효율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